진해성은 단순한 트로트 가수가 아닙니다. 그는 감성과 기억을 노래로 풀어내는 예술가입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삶의 이야기를 담고 있으며 그는 그의 음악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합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생각과 감정을 표현하는 도구이며 그는 그것을 통해 다른 사람들과 연결을 찾습니다. 최근에 열린 미스트로트 대회에서 그의 등장은 많은 이들에게 뜻밖의 감동을 선사했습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감성과 생각을 완벽하게 표현했으며 그의 노래는 관객들에게 감동적인 경험을 주었습니다. 평범한 낡은 정장 한 벌이 가져온 파장은 생각보다 깊고 넓었습니다. 진해성이 선택한 이 정장은 그의 음악 경력을 상징하는 것이었으며 그는 그것을 통해 자신의 이야기를 공유하고자 했습니다. MC 김성주, 장윤정, 장민호 등 모두가 그의 선택에 놀라움을 감추지 못했습니다. 이 정장은 진해성에게 단순한 옷이 아닌 그의 음악 여정을 상징하는 소중한 기억을 담고 있습니다. 그가 선택한 이 정장은 10년 전 그의 첫 무대에서 입었던 것으로 그 시절의 열정과 추억 그리고 오늘날에 이르기까지의 여정을 함축적으로 보여줍니다. 그의 의상 선택은 그의 음악적 여정과 그의 정체성을 상징하는 것이었습니다. 진해성의 이러한 선택은 국가의 화려한 의상이 아닌 자신의 뿌리와 지나온 길에 대한 존중과 애정을 표현하는 것입니다. 그의 이야기는 단순히 과거를 회상하는 것을 넘어 그와 그의 음악이 걸어온 길에 대한 깊은 존경과 애정을 담고 있습니다. 그의 의상 선택은 그의 음악적 여정을 상징하는 것이며 그를 더욱 독특하고 고유하게 만드는 것입니다. 이러한 진정성이 그를 더욱 돋보이게 하며 팬들 사이에서도 그의 이야기는 특별한 울림으로 다가갑니다. 그의 의상 선택은 자신만의 이야기를 통해 관객과 더 깊은 연결을 맺고자 하는 그의 마음을 보여주는 것이며 그의 진심이 관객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습니다. 그의 이야기는 그의 팬들뿐만 아니라 많은 사람들에게 공감과 감동을 주었습니다. 진해성의 행동은 그가 단순한 트로트 가수를 넘어 진실된 예술가임을 증명합니다. 과거와 현재를 잊지 않는 그의 노래는 시간을 초월하여 사람들의 마음속 깊은 곳에 울림을 전달합니다. 그의 겸손함과 진정성은 예술계에서 그를 더욱 빛나게 하며 그와 그의 음악에 대한 사랑을 더욱 깊게 합니다. 그의 노래는 그의 삶의 경험과 그의 이야기를 완벽하게 표현하며 그는 그를 통해 관객과 더 깊은 연결을 맺습니다.